치열한 신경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여전히 번트 자세.
확실히 8회이기 때문에 한 점을 뽑고 또 주지 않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
예. 번트 대고 달립니다. 2루 먼저 2루 세이브예요. 달리고 있어요. 달립니다. 달렸습니다. 3루까지 단숨에 3루까지.
와, 정말 팬들이 열광을 안 할 수가 없네요.
와, 정말 못 말리겠습니다.
그렇죠.
황성빈. 와, 지금 2루까지 슬라이딩한 이후에 거침없이 다시 3루를 확인하고 달렸습니다.
그렇죠. 거기에 슬라이딩을 했는데 전민재 선수가 글러브에 공을 쥐고 있었단 말이에요.
<laughs> 예.
근데 그 상황에서 3루가 좀 빈틈을 다 보고 나서 3루까지 내달리는.
<laughs> 예. 보시죠. 다시 말씀드리지만 수비수가 볼을 놓친 게 아니었습니다.
그렇죠.
예.
그렇죠. 지금 그냥 이러고 있는 상황인데
잡고 그냥 뒤로 넘어졌거든요. 근데 달렸어요. 야.
아, 대단합니다.
예.
아,
오늘도 시동 걸린 황성빈은 정말 무섭습니다.
그렇죠. 지금 3루 주루 코치를 하고 있는 이제 고영민 코치가 또 현역 시절에
아, 대단했죠, 정말. 예.